네, 이곳이 어촌 뉴딜 300 해상 펜션을 제조했던 부지입니다. 현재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요. 그 흔적이 몇 개 정도 있네요. 여기 페인트 통들이 있고요. 보시면은 그리고 오만 잡쓰레기들이 이렇게 사방이 깔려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해상 펜션에 뿌렸던 도료 같은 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요지 지본 현상은 통영인데 뭐 통영 이쪽에는 쓰레기를 이렇게 방치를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된 뭐 스레트부터 해서 모든 쓰레기가 집결되어 있는 현장입니다. 엄청나죠? 배 쓰레기부터 관할 통영시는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.